여러분들이 프랑스어를 배우려는 다양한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학교 수업 때문이든 교양, 어, 취미, 여행, 이민 또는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죠. 라벨 프랑스에서는 어, 시간 낭비 없이, 비용 낭비 없이, 예, 불필요한 시간이나 비용의 낭비 없이 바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는 강의가 어, 준비되어 있어요. 불필요한 설명이 없어요. 라벨 프랑스에서는 프랑스어는 이렇고 저렇고 이런 말이 없어요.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그쵸? 일 분 일 초도 소중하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는 강의들이에요. 그래서 라벨 프랑스에서는 가장 쉽고 빠르게 프랑스어를 마스터하실 수가 있어요. 왕초보 레벨 탈출 쉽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레벨도 어, 초중급, 중급, 중고급, 고급 레벨까지 아주 쉽고 빠르게 효과적으로 실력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프랑스 사람하고 대화하실 때에도 가장 최적화된, 가장 효율적이고 최적화된 현지에서 사용이 되는 그런 프랑스어를 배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딱딱하고 딱딱하게 들려지고 발음도 이상하고 잘 사용되지 않는 그런 프랑스어를 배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프랑스에서 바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랑스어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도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부분 확실하게 준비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가장 쉽고 빠르게 프랑스어를 배우실 수 있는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회원 가입하시고 수강 신청하셔서 가장 쉽고 빠르게 프랑스어를 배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